이번 시간에는 두 번 회전 후 고정매듭, 다시 말해서 clove hitch를 응용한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넣었죠? 말뚝매기 됐죠? Clove hitch입니다. 여기서 돌려주죠. 잡아당기겠죠? 매듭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한 번 더 옥매듭을 해주면 완벽해지겠죠. Clove hitch를 응용한 고정매듭이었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 clove hitch입니다. 말뚝매기죠. 똑같은 방법으로 지지대를 돌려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죠. 여기서 한 번 더 옥매듭을 해주게 되면 완벽한 매듭이 되겠죠. Clove hitch를 응용한 매듭법이었습니다.